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입니다. 자, 7월 28일 오늘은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 AP트레이더의 어떤 종목을 추천해 주셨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인포뱅크랑 도화엔지니어링 두 종목이 포착이 되었네요. 인포뱅크 같은 경우는 사용자분들이 아시겠지만 일전에도 저희가 수익을 좀 냈던 적이 있던 종목이죠. 최근 25일날 5%가량 좀 수익을 내고 마감을 했던 종목입니다. 자, 인포뱅크가 그럼 어떤 기업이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자율주행 관련주로 시장에서 분류가 되고 있는 종목이에요. 보시면 이제 스마트카 서비스 부분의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제 뭐 주요 서비스는 자율주행 플랫폼 개발이며 자동차 관련 회사를 주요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이 자율주행 관련주들 왜 지금 살펴봐야겠느냐 관련된 이슈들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글로벌적으로 정말 자율주행 차가 이제 속속히 보입니다. 보시면은 중국에서도 운전대가 없는 자율주행차를 선보이고 시범주행을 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언급을 하였고요. 이제 GM과 포드, 미국의 자동차 회사죠. 핸들 없는 자율주행차 운행 신청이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운전자가 개입을 하지 않아도 되는 자율주행차들이 정말 속속히 이제 기술 개발이 끝나고 양산 준비를 하고 있다, 가시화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한국에서도 이제 8월부터 강남서 자율주행 택시 콜을 부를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8월부터 서울 강남 지역에서 자율주행 택시를 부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르면 오는 8월부터. 자, 이 8월 관련돼 가지고는 정말 중요한 일정이 지금 하나 있어요. 제가 이거 기사를 한 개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모빌리티 혁신 로드맵 8월 나온다. 원희룡 과감히 투자하겠다라는 헤드라인이 지금 나와 있는데, 국토교통부 장관이죠. 오는 8월 정부에서 미래 모빌리티 혁신 로드맵을 발표하겠다라고 지금 기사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 로드맵 발표에는 뭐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 등 4개 분과가 있는데, 여기에 우리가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자율주행차 같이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모빌리티 분야를 국가 전략 사업, 국가에서 추진을 하는 사업으로 육성하기 위해 과감히 투자한다. 글로벌적인 미래 먹거리에 한국도 이제 과감히 진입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당연히 관련주들 흐름 우리가 꾸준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관련주 지금 인포뱅크의 흐름이 좀 어떤 흐름이냐. 고점을 찍고 어느 정도 지금 꽤나 밀려난 모습인데, 그런 와중에 지금 바닥을 좀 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기존적인 상승 초입 구간에서 바닥을 확실하게 다져주고 있는 모습, 추가적으로 20선 위에 안착을 하면서 이제 고개를 조금 틀려고 하는 모습이다 보니까 이런 8월에 우리가 일정이나 이런 서비스 시행 기대 이런 거에 대한 수혜와 차트적인 내용 좀 합산을 해가지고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 종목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도화엔지니어링입니다. 간단하게 일단 어떤 기업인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한다면 도시, 철도, 수자원 등 전 분야에서 종합토목 설계업, 종합감리 전문업 등 이제 좀 뭐랄까 종합건설 엔지니어링을 영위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자, 이런 건설 관련주들, 종합건설 관련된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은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이슈가 있죠. 관련된 내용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은, 자, 한국에서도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참여를 추진하면서 우크라 위원단과 좀 면담을 하는 내용들이 이제 기사를 통해서 속속히 우리가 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국토부에서 이제 관련된 내용을 꾸준히 좀 언급을 하고 있어요. K 스마트 인프라를 중심으로 윤석열 대통령 임기 내 연 500억 달러 규모의 해외 수주를 달성하겠다고 했는데, 관련해가지고 좀 이런 정책과 관련한 내용도 우리가 분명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추가적으로 여기도 나와 있네요. 우크라이나, 이라크 재건 등 기회를 적극 활용해 민간이 주도하고 공공이 지원하는 팀코리아, 정부와 민간 기업이 함께 시너지를 이루는 팀코리아 형태로 시장 공략에 나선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이렇게 미국에서도 러시아 외무와 대화를 하겠다. 이제 우크라 침공 후 처음 이제 있는 일이라고 하는데, 관련된 내용들 분명 이제 전쟁 종결이나 다양한 내용들을 조금 다룰 거다 보니까 그에 대한 수혜 우리가 분명히 단기간적으로 기대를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이슈들을 가진 가운데 지금 차트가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느냐. 아까 인포뱅크와 마찬가지로 고점을 찍고 지금 꽤나 밀려있는 좀 낙폭 과대 영입의 영역이죠. 죄송합니다. 영역에 조금 진입을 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상승 초입 구간인데, 그런 구간에서 다중바닥을 만들면서 바닥을 좀 다져주고 이제 좀 저점을 조금씩 올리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이런 재건에 대한 기대감, 테마와 관련된 기대감과 차트적인 모습을 봤을 때 우리가 추가적인 반등 요소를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는 이런 종목들을 추천을 하실 때 종목만 띡 하고 추천이 나가는 게 아니라, 보시면 여기 이제 선들이 보이시죠? 선과 1차, 2차, 3차, 4차 이런 분할 매수에 대한 전략이 있어요. 체크를 하면 목표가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클릭 한 번으로 이 선, 그 전략에 맞춰서 자동으로 매수가 되고, 목표가가 오면 자동으로 또 매도까지 되는, 그러니까 클릭 한 번으로 알아서 대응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지금 이 프로그램에 담겨 있다 보니까 대응이 굉장히 힘드신 직장인 분들이나 주식을 하루 종일 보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원클릭으로 대응이 편한 장점이 있다. 이런 내용들 참고를 하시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